안톤과 하루의 전쟁.
1939년 유럽의 하늘은 다시 어둠으로 물들었습니다.
1939년 유럽의 하늘은 다시 어둠으로 물들었습니다.
베를린의 젊은 기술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베를린의 젊은 기술자 안톤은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유니폼을 입고 거대한 기계의 웅장함에 취했습니다.
그는 유니폼을 입고 거대한 기계의 웅장함에 취했습니다.
동쪽으로 멀리 떨어진 하카타의 조선.
동쪽으로 멀리 떨어진 일본 하카타의 조선소.
하루는 끊임없이 돌아가는
하루는 끊임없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 속에서 작은 부품을 다듬었습니다.
그녀는 고요히 바다 너머의 운명적인 싸움을 기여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고요히 바다 건너의 운명적인 싸움을 위해 기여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1941년 말 일본의 태평양 공격으로 전쟁은 진정한 세계대전이 되었습니다.
1941년 말 일본의 태평양 공격으로 전쟁은 진정한 세계대전이 되었습니다.
프랑스 상공을 날았고 그의 비행기는 먼 남쪽 바다에서 벌어지는 전투의 열기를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안톤은 프랑스 상공을 날았고 그의 비행복은 먼 남쪽 바다에서 벌어지는 전투의 열기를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승리의 소식은 처음에 몰려왔습니다.
승리의 소식은 처음에 거침없이 몰려왔습니다.
하와이에서 싱가포르까지 하루는 밤늦게까지 부품 하나하나가 그녀의 조국이 영광으로 향하는 길을 닦는다고 느꼈습니다.
하와이에서 싱가포르까지 하루는 밤늦게까지 일하며 부품 하나하나가 그녀의 조국이 영광으로 향하는 길을 닦는다고 느꼈습니다.
전환점은 동부전선과 미드웨이에서 찾아왔습니다.
전환점은 유럽의 동부전선과 태평양 미드웨이 해전에서 찾아왔습니다.
승리는 멈췄고 후퇴가 시작되었습니다.
승리는 멈췄고 후퇴가 시작되었습니다.
안토는 혹독한 겨울 속에서 독일 국방군 군복을 입은 채 눈에 파묻혔습니다.
안톤은 혹독한 겨울 속에서 독일 국방군 군복을 입은 채 눈에 파묻혔습니다.
전세가 역전되자 일본 본토에 대한 공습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본은 전세가 역전되자 일본 본토에 대한 공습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루는 공습 사이렌 소리에 몸을 그녀가 만든 부품들이 이제 그녀의 도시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루는 공습 사이렌 소리에 몸을 움츠렸고 그녀가 만든 부품들이 이제 그녀의 도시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1944년 안토는 독일의 패배가 임박했음을 알았습니다.
1944년 안톤은 독일의 패배가 임박했음을 알았습니다.
공군은 거의 사라졌고 그는 이제 초라한 복장으로 방어적인 소규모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공군은 거의 사라졌고 그는 이제 초라한 복장으로 방어적인 소규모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승리의 웅장한 꿈은 사라지고 오직 생존만 남았습니다.
승리의 웅장한 꿈은 사라지고 오직 생존만이 남았습니다.
하루가 일하는 공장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잔해 속에서 찌그러진 금속 조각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루가 일하는 공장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영광은 불타는 강철의 냄새와 수많은 희생으로 변했습니다.
그녀는 잔해 속에서 찌그러진 금속 조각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영광은 불타는 강철의 냄새와 수많은 희생으로 변했습니다.
1945년 6월 유럽에서 총성이 멈췄습니다.
1945년 5월 유럽에서 총성이 멈췄습니다.
안토는 포로가 되어 황량한 풍경 속에서 걷고 있었습니다.
안톤은 포로가 되어 황량한 풍경 속에서 걷고 있었습니다.
그의 유니폼은 찢어졌고 꿈은 부서졌습니다.
그의 군복은 찢어졌고 꿈은 부서졌습니다.
같은 해 8월 일본도 무너졌습니다.
같은 해 8월 일본도 무너졌습니다. 안톤과 하루는 서로를 몰랐습니다.
서로를 몰랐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국가가 믿었던 정의로운 전쟁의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국가가 믿었던 정의로운 전쟁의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전쟁은 승리나 영웅담이 아닌 잔혹하게 얻은 평화와 젊은이들의 사라진 꿈에 대한 이야기로 끝났습니다.
전쟁은 승리나 영광이 아닌 잔혹하게 얻은 평화와 젊은이들의 사라진 꿈에 대한 이야기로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